어, 파스타인 줄 알고 시켰는데 라자냐를 시켜가지고. <laughs> 으쌰, 아, 요 이틀간 즐거웠던 카라반 생활도 이제 끝이네요. 아, 나름 재밌었는데 얼른 좋은 상태의 호스텔로 이동해야지. <laughs> 이 동네는 저랑 인연이 없나 봅니다. 집에 이제 카라반 떠날라니까 날씨가 좋네. 아침으로 어제 사온 포카치아 먹는데 이 집 맛있네. <laughs> 이제 포카치아 그만. 아, 재밌었네요. 카라반 숙박. 아, 생전 처음 해보는 카라반 숙박인데 카라반에서도 자보고 <laughs> 이탈리아에서 많은 경험 해보네. 이제 차 타고 가시는데, 아, 이 차 태워주는 서비스가 좋네요. 야, 보다폰 오늘도 안 열었나 싶었더만은 그래도 오늘은 열었네요. 아, 다행이네. Hi. So, can I ask a question? I'm a tourist, so I wanna extend the data. 아, 이거 보다폰으로 데이터 사용은 유럽 전역에서 가능한데 이 심카드는 나라별로 각각 사야 되네요. 그래서 아, 좀 뭐 <laughs> 이상한 제도인 것 같은데 심카드를 또 새로 사는데 이십삼 유로입니다. 그냥 데이터 충전만 하는 데는 구 유로인데 그래갖고 아, 또 심카드 새로 하나 샀습니다. 아, 이거 그럴 줄 몰랐네. 그래서 아싸리 그냥 이제 두 달치 여행자 유심카드 사가지고 그냥 다른 데서 충전 안 하도록 그렇게 한 번에 사야겠습니다. 아, 이거 좀 당황스럽네요. 하는 수 없이 여기 이탈리아에서 보다폰 심카드 새로 사고 다시 개통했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도심지가 아니라서 먹을 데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갖고 아, 파스타집 어디 있냐고 제발 좀 알려달라 하니까 한 군데 알려줘서 드디어 파스타 먹으러 갑니다. 아, 얼마만에 파스타냐. 아니, 식당 오픈 시간이 열두 시 사십오 분부터 세 시까지네요. 아, 이제 배고파 죽겠는데 두 시간이나 더 기다려야 되네. 와, 그리고 영업시간 보니까 하루 종일 영업하는 게 아니고 점심에 잠깐, 그리고 저녁 늦게 잠깐 이런 식으로 하네. 어쩐지 레스토랑 문 안 열더라니. 아따, 이탈리아 희한하네. 밥 시간도 식당 시간 맞춰서 가야 되네. 결국 밥 시간이 아직 한참 남아가지고 잠시 카페 들어왔는데 분위기가 어, 뭐 이리 좋은지. <laughs> 고급스럽네. 진작에 좀 이런 데 찾았어야 되는데 갈 때 되니까 또 이런 데가 보이네. 이놈의 빵, 커피, 어우, 다른 선택지가 없다 진짜. 유럽은 저 같은 먹충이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나라인 것 같습니다. 저는 동남아, 뭐 베트남, 태국 이런 데가 잘 어울리네요. 생각 없이 먹어대고 돌아다니고 이 빵 쪼가리만 먹고는 여행이 안 됩니다 진짜. 음, 맛있네 여기도. 역시 커피도 럭셔리숍에서 먹어야 맛있네요. 우유가 엄청 부드럽네. 와, 이거 초코가 싹 티 나가지고 되게 멋스럽게 보이네. 빵이 엄청 좀 더 부드럽네. 크로와상이랑 카푸치노 해가지고 사 유로. 음, 나쁘지 않네요. 근데 여기 와서 이제 포카치아만 먹어서 그런가 이십사 시간 지금 허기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마테라 와가지고 제대로 된 식사를 아직 못해가지고 아 너무 배고픈데 그 피자 한 판 먹은 게 제대로 된 식사의 끝이네요. 그래가지고 아까 추천해준 파스타집 가고 있는데 파스타는 맛있겠지. 배 부르겠지. 아, may I have a pasta or some food?
One.
Yeah, yeah.
Yeah, yeah. Prego.
Thank you. 이탈리아 오니까 주문하는 게 이제 한국처럼 빨리빨리가 아니라 여유 있게 그냥 살살 받으면 되네요. 이거 한 이 유로짜리 물인 것 같은데 <laughs> 일 리터짜리입니다. 요 유럽은 이제 물이 전부 다 석회수라 가지고 이렇게 사 먹어야지, 안 사 먹으면 괜히 찝찝해갖고 어, 물을 못 마시겠습니다. 이 다른 사람들은 막 수돗물 마시고 하던데 저는 수돗물을 못 마시겠습니다. 안에 막 담석 쌓이고 이러는 거 아니야? 어 무서워. 스파게티 하나 시켰는데 십이 유로짜리네요. 여기가 시골 쪽이다 보니까 그래도 다른 도시보다는 조금 쌀 것 같습니다. 아마 나폴리까지만 해도 아직은 쌀 건데 이제 로마 이런 데 올라가면 뭐 진짜 빵만 먹어야지. 그리고 이제 슬슬 이태리 문화가 어떤지 적응하기 시작해가지고 아, 어제랑 그저께는 하, 진짜 혼돈의 카오스였습니다. 너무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아, 여기 맛집인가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
음, 이거 뭐 식전빵으로 주는 것 같은데 이것도 돈 내야 되나? <laughs> 도무지 모르겠네요. 한국형 도나스인데 설탕 안 뿌린 도나스네요. 음, 엄청 부드럽네. 역시 레스토랑은 다르네. 어, 파스타인 줄 알고 시켰는데 라자냐를 시켜가지고 <laughs> 라자냐를 먹게 생겼네. 이게 뭐 라자냐 알라 루카스라는 건데 어, 딱 맛있겠네. 드디어 제대로 된 음식 먹습니다. 파스타는 나중에 나폴리 가서 먹고 지금은 라자냐로 만족해야겠네. 오, 음, 드디어 이태리 온 것 같네요. 아, 배고플 때 먹으니까 더 맛있네. 야, 기분이 다르네요. 이탈리아에서 먹으니까. 솔직히 이거 기분으로 먹는 음식입니다. 맛도 맛인데. 여기 사람들은 평일 점심에도 와인 한잔 하고 시작하네요. 정말 자유롭네, 분위기가. 대낮부터 술이라니. 아, 낮술 장난 아닌데 사람들. 안에 들은 게 감자가 아니고 가지네요. 삶은 가지. 어, 정말 부드럽습니다. 라자냐라 이런 음식이었나. 살면서 처음 먹어봐가지고 뷔페 이런 데 나오는 라자냐 많이 먹어봤는데 그런 데서 먹은 거는 솔직히 아, 이게 뭔 맛인가 하고 먹었는데 어, 진짜 라자냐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요. 느끼하지도 않고 엄청 부드럽고 치즈 때문에 쫀득쫀득 씹히는 맛도 있고 아, 환상입니다. 아, 너무 궁핍하게 여행했습니다. 요 며칠간. 지금 밥 먹고 화장실 잠시 왔는데 충격적인 게 변기 뚜껑이 없습니다. 이거 고급 레스토랑인데 그냥 변기밖에 없네. 어떻게 이러냐. <laughs> 충격적인데. 이거 고급 레스토랑이라고. 그냥 로컬 맛집 아닌데. 여기 영수증 보니까 십칠 유로 나왔는데 그 라자냐 십이 유로, 물 이 유로 해서 총 십사가 나와야 되는데 왜 십칠이 나왔나 찾아보니 삼 유로가 자리값이네요. <laughs> 자리값이 좀 세네. 우리나라 횟집 가도 자리값 받긴 하는데 거기는 한 이천 원, 삼천 원이 내린다. 이거는 오천 원이네. 어, 레스토랑마다 거의 다 자리값이 있다고 하니까 레스토랑 갈 때마다 이렇게 자리값을 내야 되는 게 갑자기 좀 걱정이 되는데, 아, 이것도 외식도 자주 못 하겠네요. <laughs> 어, 한 번 식사에 자리값 오천 원씩이면 하루에 두 번 만 원, 한 달이면 삼십만 원이네. 어야, 레스토랑은 삼, 사 일에 한 번씩 가야겠습니다. 그 테이블 요금이 이제 일 유로부터 오 유로까지 다양하다고 하는데 유명한 관광지일수록 더 많이 받는다고 하네요. 큰일인데, 나는 관광지만 다니는데. 이거 나중에 저녁 때 밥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좀 포카치아든지 뭐 피자든지 뭐 좀 포장해 가야겠습니다. 어, 어. Ciao. Can I get onion pizza? One piece and this one?
Отдыхай. Они напрягают, цветы не напрягайся.
Yeah, what is this name?
Um, fish with uh, zucchini.
Fish with the zucchini. Oh yeah, this one please. 피자 한 조각이랑 그 새우 쌀밥 같은 거 칠 점 삼 유로. 어? <laughs> 씨. 좋았어. 오늘 밥은 다 해결입니다. 일단은 오늘 차 타고 호스텔 가가지고 거기서 한숨 거하게 자고 내일부터 움직일 것 같네요. 이게 이동 시간이 한 다섯 시간 정도 돼가지고 여기 마테라 바리에서 이제 나폴리까지 가는 게 한 다섯 시간이면 한 아홉 시, 열 시 도착이라 저녁입니다. 나폴리 저녁은 엄청 위험하다고 해가지고 어, 밖에는 못 나가고 내일 아침부터 활동해야지. 어, 나폴리는 이 위험한 도시라고 하네요. 소매치기도 많고 굉장히 좀 여행자들이 돌아다니기에는 위험하다고 하는데 정보 없이 떠나려니까 유럽은 여기저기 위험 요소가 많아가지고 조금 찾아보니까 나폴리를 관광하면은 되게 많은 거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역사적으로. 근데 역사는 이제 그만 아테네에서 너무 많이 봤습니다. <laughs> 버스 제 시간에 와가지고 잘, 잘 맞춰서 가네요. 아, 이런 건 좋네, 유럽. 지금 버스 환승하려고 이제 내렸는데 이 나라는 이제 밖에 경치 보니까 풍력 발전기가 엄청 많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 온통 풍력 발전기입니다. 어제 바리에서부터 그러더니 <laughs> 신기하네. 아따, 이거는 버스가 커가지고 와이파이도 된다네요. <laughs> 야, 이게 뭐 걸어다니는 와이파이 장치네. 와, 이거 이 층 버스인데 좌석이 엄청 넓네요. 오, 누워도 되겠다 이거.
와, 이렇게 좋은 버스를 저렴한 가격에 탈 수 있다니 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이동시설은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유럽. 오, 드디어 나폴리 도착했는데 폴란드에서 오신 삼촌이랑 좀 친해져가지고 얘기 좀 했는데 <laughs> 이탈리아 로마 가면은 도둑 조심하라고 <laughs> 어딜 가나 소매치기 뭐 도둑놈 얘기밖에 없습니다. 아, 무서워. 어, 폴란드 형님도 가방 도둑 맞아가지고 여행 중에 고생하셨다던데 한 오 년 전에. 아, 늘 긴장의 연속이네요 이거. 숙소 도착하면은 아까 사온 새우밥이나 먹어야겠습니다. 아, 따. 이 <laughs> 자꾸 사람들이 도둑 조심하라 도둑 조심하라 하니까 무서워서 어디 다니지 못하겠네. 아, 정말. 일단 감사합니다. 그래도 제 걱정해 주시니까. <laughs> 마테랑 도시랑 다르게 여기는 경찰 형님들이 많네요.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그리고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좀 북적북적거리고 정신없습니다. 아, 이거 단디 긴장해야겠네. 어, 아예 경찰차가 있네요. 아마도 여기 뭐 분실 사건이나 뭐 문제가 많으니까 경찰이 많을 건데, 어, <laughs> 진짜 무섭네. <laughs> 어, 살려줘. 와, 얼마만에 쌀밥이냐. 어, 맛있겠네요, 이 새우 쌀밥. 음, 역시 밥이 최고요. 음. 그리고 싼 데다 보니까 청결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음. 옆에 어르신도 나폴리 팬이라고 하네요. 마라도나 때문에. <laughs> 시? <laughs> 카메라.
Sì, ho visto.
<laughs> 아, 이거 나폴리가 온통 이 김민재 선수로 도배되어 있네요. 어르신들한테 그리고 젊은 사람들한테. 어, 대단합니다 대한민국. 나폴리 도착하자마자 이러네. <laughs> 어, 지금 체크인 했는데 열두 명 자는 방이네요.
Non so.
와, 오늘 코골이 소리에 잠잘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다행히 몇 자리는 비어있네. 와, <laughs> 이 충격적인데. 십오 유로라서 예약했더만은, 아니 방이 없어서 예약했지. 다른 데 예약하려니까 방이 없어가지고 여기 했는데, 어, 장난 아닙니다. 한 삼 일 자야 되는데 큰일이요. 여기 호스텔 바로 베란다 주방 옆에 공간인데, 하, 이런 거 보면은 <laughs> 되게 무섭습니다. 이 저렴한 호스텔이다 보니까 좀 위험한 지역, 역 바로 옆에 있는데, 와, 진짜 무섭네요. 밤에 돌아다니기. 무조건 여섯 시 전에는 돌아와가지고 방에서 취침해야겠습니다. 와, 이렇게 무서운 건 처음이네 진짜. 인도에서도 이렇게 안 무서웠는데. 지금 잘라고 누웠는데 시끄러운 소리 나길래 밖에 봤더만 사람들 막 싸우고 있고 군대 출동해 있고, 어, 굉장히 무섭습니다.
밤에 절대 돌아다니면 안 되겠네요. 와, 무법지대가 따로 없네. 메뉴에 나폴리 피자라고 있길래 나폴리 왔으면 나폴리 피자 먹어봐야지 해갖고 시켰더만, 으따 여기는.